자, 오늘 오늘 말씀은 이제 성령의 열매 예, 개관에 대해서 두 번째 말씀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갈라디아서 이 말씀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예, 성령의 열매를요 좀 집중적으로 어, 좀 다루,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 그 맺는 방법, 또 성령의 열매란 무엇이냐, 또 구체적인 어, 열매들 하나씩 하나씩 어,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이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데 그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한번 말씀으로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가운데 그런 열매가 맺도록 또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엔 어떤 말씀이었냐면, 자, 우리가 흔히들 사람들이 말하죠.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뭐 기질이나 습성은 타고나는 것이다. 그래서 그러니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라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누가 고집센 사람, 뭐 성격이 괴팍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다. 자, 그런 그런 사람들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지가 않습니다. 사람은 바뀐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무엇으로 바뀌냐면 바로 성령의 열매로 바뀐다라고 우리 가운데 가르치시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믿는 것은요, 그것도 일종의 믿음인 거예요. 자, 이 믿음은요, 자, 하나님을 섬기는 기독교인의 입장에서는 가장 큰 불신앙이죠. 자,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사람의 인격, 사람의 성품, 그거 뭐, 뭐가 어렵다고 못 바꾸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우리는요, 우리는요, 변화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원수 같은 사람도 여러분 주님께 은혜를 입으면 우리의, 우리의 가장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의 절대적으로 고쳐지지 않는 이런 습성들, 인격들, 이것들 모두도 주님의 은혜로 반드시 고쳐진다. 우리는 이 믿음 가운데 거하여, 거하여, 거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이 믿음의 약속을 해주셨던 거예요. 자, 사람은 성령 안에서 반드시 바뀐다. 이것이 우리 지난 시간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말씀은요, 이 성령의 열매 개관, 개관의 두 번째 말씀은, 자, 그럼 우리 가운데 여러분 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자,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게 그게 왜 중요하냐? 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혀져야 되느냐? 그냥 성령의 열매 없이 그냥 그렇게 살면 안 되느냐?
자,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또 우리 가운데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본질적인 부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가 먼저 다루기 위해서 먼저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중요한 주제를 우리가 먼저는 다루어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 무슨 모습으로 창조하셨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요, 자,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인간을 만드셨어요. 자, 그리고 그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인간들로 뭐라고 했어요? 뭐, 뭐라고 명령하셨냐면 복을 주시면서 어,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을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땅에 가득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들로 이 땅을 가득 채우기를 원하셨고, 자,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시기를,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이 다스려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럼으로써 자, 하나님 이 피조세계에 하나님의 형상이 가득하게 되어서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스려지고 통치가 됨으로써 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기를 바라신 겁니다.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지음을 받은 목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어, 창조가 된 목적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창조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거 이외에는 우리 사람의 창조와 목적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영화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또 한, 한 가지 생각해 볼 주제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형상이란 도대체 뭐냐? 뭐가 하나님의 형상이냐? 자, 형상은 자, 무엇인가를 나타내서 보여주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면 하나님의 무엇인가를 나타내 보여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느냐?
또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이요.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해서 뭐 하나님의 모습을 사람 모습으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자, 바람과 같이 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신 분이에요. 자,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분이니 그분의 모습을 우리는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건 그럼, 그건 무슨 의미인가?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 되는 겁니다. 자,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시작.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자, 하나님은 영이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이시고 또한 하나님은 뭐라고요? 하나님은 사랑이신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나타내주고 보여주는 하나님의 형상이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가지신 인격, 곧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낸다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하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셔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들에게 땅을 충만하라, 땅을 다 정복하라, 다스려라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성품, 곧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 가득 채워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땅을 다스려라 라는 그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죄로 구체적으로 누굴, 누구를 세우셨다고요? 사람을 세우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의 사랑을 담은 사람은요, 혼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혼자는 하나님 사랑을 나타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사랑이라는 것은요, 어떠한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인격과 인격과의 관계 속에서 그 사랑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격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창조하시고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이게 뭐냐면 혼자 사는 게 좋지 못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상, 성품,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되는데 혼자 있으니까 나타낼 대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의 배우자인 하와를 만드신 거예요. 자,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 사람을 창조하시되 곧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거예요. 남자와 여자라는 그 두 관계를 나타내심으로써 거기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라. 그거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을 그 사람들 사이에서 나타내라 라고 하면서 나타내라고 하셔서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사랑과의 사랑과의 관계 속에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해주고 용서해주고 인내해주고 충성해주고, 자, 이런 사랑, 사람의 관계 속에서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냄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실 때 이 남자와 여자라는 이 두 관계 속에서 이렇게 나타나신 거예요. 그 두 인격 안에서 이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게 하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 서로 다른 배우자를 하나님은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자, 나와 딱 맞는 배우자 있느냐? 아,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남자와 여자는 태생적으로 달라요. 태생적으로 그 뭐죠? 가, 느끼는 감정과 이런 그 성품이 다 달라요. 그런데 서로 다른 배우자를 만나게 하시면서, 자, 서로가 달라요. 거기서 어떻게 해요? 거기서 인내하는 거예요. 자, 거기서 어떻게 해요? 용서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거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언제 제일, 제일, 제일 잘 드러나느냐? 정말 대하기 힘든 사람, 정말 어떻게 가까이 하기 힘든 사람, 그런 사람을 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장 잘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어렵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더 확연히 드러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배우자가 조금 어, 내 마음에 안 들고 어, 그 뭐냐 한다. 그게 뭐예요? 하나, 도, 오히려 하나님의 선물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럼으로써 내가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 품게 되고 더 용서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을 더 나타내니까 그게 그 자체가 그가, 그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 앞에 뭐예요? 하나님의 칭찬이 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그 사람은 하나님께 칭찬, 믿음의 칭찬을 얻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하나님의 형상을 형상을 이렇게 그 하나님의 은혜, 어, 사랑과 사랑과의 관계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그것을 용서해주고 품고 사랑해줌으로써 나타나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즘, 요즘 형태는 어때요? 다 결혼을 안 해요. 혼자 사는 게 편해요. 혼자가 편합니다. 왜요? 사랑이라는 것은요, 힘, 힘들고 애쓰, 나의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인내하고 용서하고 돌보주고 이게 다 뭐예요? 나의 수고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거는요, 나의 이 육체적 본성과는 반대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좀 나오겠지만 성령의 열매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 것이 수고가 힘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예요? 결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혼자 사는 거예요. 내가 혼자 있으면 편하니까. 그거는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 거스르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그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도록, 자, 남자와 여자를 두, 도저히 둘이 하나 될 수 없는 그 남자와 여자를 만나게 하심으로써 그 남자와 여자가 도, 도저히 하나 될 수 없는 그것이 서로 용서와 사랑으로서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줌으로써 하나가 되는 것, 둘이 하나가 되는 걸 하나님은 원하신 거예요. 거기에 이 둘이 하나가 되는 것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 곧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을 때 어떻게 나타나시느냐? 우리 가운데 임하시 하나님의 성, 형상으로 곧 성령의, 성령의 열매로 우리 가운데 나타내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성령 가운데 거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게 거하심으로써 그럼으로써 우리 가운데 나타내는 열매로 자, 둘이 하나 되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면요, 여러분, 우리가 용서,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어요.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원수가 되고 원수가, 원수가 나타나고 다툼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성령의, 우리를 성령의 전으로 삼으셨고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심으로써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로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 저와 여러분이 내가 예수를 믿는다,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 내가 예수 믿는다는 그 증거를요, 우리는 다른 데서 찾으면 안 돼요. 내가 입만 그냥 입만 살아가지고 나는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가는 곳곳마다 사람마다 다투고 싸우고 어 뭐죠 자기만 알고, 이거는요 예수 믿는 게 아닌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죄로 인해서 오염된 이 하나님의 형상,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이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것. 그래서 용서하지 못한 사람을 용서해주고, 사랑하지 못한 사람은 사랑해주고, 베풀지 못한 사람에게 베풀어주는 것, 이게 바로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나타나는 이 하나님의 형상, 곧 성령의 열매로 우리는 예수 믿는 증, 증거를 삼은 것이고, 이 사람들이 바로 예수의 증인인 거예요. 예수의 증인. 자, 그런데 우리는 너무 관념적으로 나 예수 믿어, 나 예수 믿어 하면서 생활을 완전히 사람들과 척지고 어, 다툼이 있고 뭐, 뭐 불안, 저, 어, 뭐, 저, 분란이 있고, 이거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그것을 잘못 믿는, 믿고 있는 거예요. 자, 성령의 열매는요, 육신의 열매로는 절대로 맺을 수 없는 겁니다. 자, 우리는 육신의 일에서는 우리 지난 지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자, 육신의 일에는 그런 온갖 불만과 불평과 다툼만이 막 있어요. 하지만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의 열매는, 그 성령의 열매가 첫 번째가 뭐예요? 대표적인 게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오늘 다음, 다다음 시간에 보겠지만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육신의 힘으로는요, 내가 내 힘으로는 결코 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내 힘으로, 아, 내가 사랑해야지, 내가 어떻게든 사랑해야지, 절대 그 절대 그게 됐, 되지 않습니다. 내 안에서는요, 그런 사랑이 나오지 않아요. 오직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함으로 그 성령의 열매로 내, 내 안에 그 사랑이 나타나는 거고, 그 성령의 열매로 내가 원수 같은 사람들을 사랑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힘으로는 되지 않는 것이 우리 가운데 성령이 오셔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오셔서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맺혀지게 되는 것이 성령의 열매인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믿음의 문제예요. 믿음이냐 행위냐의 문제에서 여러분, 행위는 중요하지 않아요. 믿음이 문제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연스럽게 그런 행위, 열매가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지금 제대로 믿느냐 안 믿느냐를 무엇으로 판단할 수 있냐? 우리 안에 이 성령의 열매가 맺혀 있느냐 아니냐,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판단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 봉독합니다. 시작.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니라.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들의 열매로, 곧 성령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자, 나쁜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또 좋은 나무에서 나쁜 열매를 얻을 수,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면 반드시 그 성령은 우리 가운데 열매를 맺으세요.
자, 우리 가운데 나쁜 열매로 맺는다. 그건 뭐예요? 지금 내가 무엇, 무엇을 따라 지금 신앙생활, 내가 무엇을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육신을 따라 살아간다는 거예요. 육신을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못되고 나쁜 성질이 나오고 말이 막 나오고 뭐죠? 사람들에게 그렇게 못되게 하는 그것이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성령을 따라서, 우리 갈라디아서 말씀하셨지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우리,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그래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만약 성령으로 살게 되면요, 우리 안에 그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해서 그 성령의 열매들이 좋은 열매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나무가 성령의 열매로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정말 제가 답답한 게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가는 곳곳마다 다투고 싸우고 못된 말하고 거짓말하고, 여러분 이거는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그걸 뭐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예요. 그건 예수를 믿는 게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우리 가운데 있는 성령의 열매를 맺히는 것은 곧 우리 안에 창조의 목적, 뭐예요? 아까 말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것. 곧 성령의 열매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고, 그것은 곧 믿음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왜요? 이 성령의 열매는 내가 맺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맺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만 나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나님 앞에 내, 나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림으로써 온전히 그 믿음의 관계에서 우리 가운데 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겁니다. 자, 마치 여러분 수술대 위에 오르는 환자와 같이, 환자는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의사 손에 맡기죠? 그 마취에 들어갑니다. 자, 그럼 막 환자는요, 그 환부, 의사는 그 환자의 환부를 도려내듯이 그렇게 고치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 우리 자신을 내어 맡겼을 때, 십자가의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을 때, 그 믿음 안에서 우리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 가운데 그 왜곡되고 비틀어지고 어, 저 잘못 형성된 삐뚤어진 그런 인격들, 잘못된 인격들을 하나님은 수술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새로운 열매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새로운 장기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로 충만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왜 우리가 어떻게 맺혀지게 되는 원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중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내가 곧 무엇을 의지하고 사느냐? 믿음을 의지하고 사느냐? 아니면 나의 육신의 자, 내 자아를 의지하고 사느냐? 이게 바로 우리의 이 성령의 열매로 우리의 믿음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안에 이 성령의 열매가 아직 맺혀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무엇이냐? 내가 지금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를 잘못 믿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판단하셔서, 하나님, 저에게는 이런 열매가 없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함으로써 우리 가운데 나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믿음 안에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가 충만히 맺혀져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온전히 드러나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영광이 영광의 도구로, 축복의 도구로, 복음의 도구로 마음껏 마음껏 쓰임받는 축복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아멘.